패스 오브 엑자일 2에 대해서 알고 있어?
네, 패스 오브 에그자일 2 POE는 인기 있는 hackandslash RPG 게임 패스 오브 에그자일의 후속작으로 원작의 확장판처럼 기능할 예정입니다. POE는 완전히 새로운 캠페인과 함께 기존 POE의 콘텐츠와 결합되어 하나의 게임으로 제공됩니다. 주요 개선 사항으로는 새로운 스킬 gem 시스템, 향상된 그래픽, 추가 클래스와 passive tree 개편 등이 있습니다. 새로운 전투 애니메이션과 보스 전투 시스템도 포함되어 게임의 전반적인 플레이가 더욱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POE는 원작과 동일한 endgame 애틀러스를 공유하며 플레이어가 기존 캐릭터와 새로운 캐릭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패스오브엑자일2 조작 난이도에 말해줘.
패스 오브 에그자일 2 POE의 조작 난이도는 기존 POE1에 비해 다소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요 이유는 스킬 gem 시스템의 변화와 더 복잡해진 전투 시스템 때문입니다. POE에서는 각 무기에 직접 스킬 gem을 장착하고 전투 애니메이션과 보스 패턴이 더 정교해져 정확한 타이밍과 전략적 플레이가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passive skill tree가 더욱 다양해지면서 캐릭터 build의 깊이와 복잡성이 증가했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이해도와 조작 능력이 더욱 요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패스오브엑자일2 전망에 대해 말해줘.
패스 오브 에그자일 2 POE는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 gem 시스템 개편, 향상된 그래픽, 다양한 캐릭터 build 가능성 등으로 기존 POE1 플레이어와 새로운 플레이어 모두에게 매력적일 것입니다. 또한 원활한 전투 시스템과 정교한 보스 패턴은 게임 플레이의 깊이를 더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완전히 새로운 캠페인과 POE1의 endgame과의 통합은 게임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패스오브엑자일 1와 패스오브엑자일2 비교할 때 속도감 차이는 어때?
패스 오브 에그자일 1 POE1과 패스 오브 에그자일 2 POE를 비교할 때 게임의 속도감에 있어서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POE1 빠르고 전투 중심의 플레이 스타일이 특징이며 많은 build가 짧은 시간 안에 적을 대량으로 처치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스킬 gem 연계와 장비 맞춤을 통해 플레이의 속도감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POE 더 전략적이고 템포가 조정된 전투를 지향합니다. 전투 애니메이션이 개선되고 보스전의 패턴이 정교해지면서 더 신중한 플레이와 적의 행동을 읽는 능력이 중요해졌습니다. 따라서 POE는 POE1에 비해 약간 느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투의 깊이와 몰입감을 더합니다. 결론적으로 POE는 POE1에 비해 전반적인 속도감이 약간 감소할 수 있지만 더 정교하고 전략적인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패스오브엑자일2의 가장 큰 장점 한 가지와 가장 큰 단점 한 가지 말해줘.
가장 큰 장점 skill gem 시스템의 개편입니다. PoE는 기존의 복잡한 소켓 시스템을 간소화하면서도 다양한 build를 자유롭게 구현할 수 있게 설계되어 유저들이 더 직관적으로 skill gem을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로 인해 플레이어의 build 다양성과 유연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가장 큰 단점 속도감 저하입니다. PoE는 전투 애니메이션과 보스 패턴이 더 정교해진 만큼 PoE1보다 다소 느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빠른 전투 템포를 선호하는 유저들에게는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